안녕하세요, 토마스티비의 토마스입니다. 집 앞에 또 나와 있네요. 집 앞에 나와 있으면 또 어딜 가려고 하겠죠. 빅토리아 같은 경우에는 캐나다 브리티시 콜롬비아에 위치하고 있고요. 캐나다 브리티시 콜롬비아 주의 주도로 되어 있는 도시고요. 가게 되면 이제 국회의사당이나 뭐 아름다운 곳들이 좀 많아가지고 많은 분들이 이제 여행으로도 많이 오시고, 그리고 노년층을 보내기 위한 휴양지이기도 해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이민을 오셔서 그쪽에서들 많이 사시는 것 같아요. 한번 저희 집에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제가 사는 코목스밸리에서 이제 빅토리아까지 가는 데는 2시간 반 정도 걸리고 한 220km를 이제 달려갈 예정이고요. 밴쿠버 아일랜드니까 밴쿠버 사신 분들은 이제 페리를 타고 1시간 반 정도 타고 오시면 이제 된다고 저는 알고 있어요. 뭐 지금 겨울 시즌이지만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찾는다고 하고요. 여름 시즌에 정말 사람들이 많아요. 그래서 방 잡는 것도 정말 어렵고, 저 같은 경우는 오늘은 이제 게스트하우스를 예약을 했거든요. 게스트하우스 예약하는데도 뭐 겨울이라서 좀 그래도 좀 손쉽게 했는데, 여름 같은 경우에는 방이 없어서 막 몇 달 전에 예약을 하지 않으면 에어비앤비든 뭐 게스트하우스든 호텔이든 예약하기가 되게 힘듭니다. 예, 제가 여름 시즌에도 두 번 방문을 했었는데 너무 멋있었고, 근데 방값이 생각보다 되게 비쌌어요. 빅토리아로 놀러 가시는 분들은 좀 미리미리 예약을 하시는 게 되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. 지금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빅토리아에 이제 도착했고요. 오늘 주말이라서 그런지 차량이 너무 많네요. 그리고 또 내일은 또 패밀리 데이라고 해가지고 월요일이지만 캐나다가 이제 쉬는 날이에요. 그래서 차량이 너무 많아가지고 오늘 한 2시간 반 정도면 올 줄 알았는데 지금 3시간 걸려서 이제 나나이모에 도착했습니다. 화장실을 잠시 들렸다가 이제 점심시간이 훌쩍 됐어요. 점심을 먹으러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, 오늘 점심은 빅토리아 올 때마다 제가 이제 들리는 이제 짬뽕집이 있는데 거기 진짜 맛있어요. 한국 느낌이 물씬 나면서도 조금 이제 다른 느낌의 짬뽕인데 그걸 한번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게 바로 제가 극찬한 그 짬뽕입니다. 가격은 밥까지 해서 가격은 12불이고요. 정말 12불이 아깝지 않고 정말 맛있는 짬뽕입니다. 슝. 그리고 밥도 꼭 추가했어요. 이건 꼭 국물에 말아 먹어야 그 제맛이 나거든요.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면 엄청 거대한 홍합과 새우 그리고 오징어랑 야채들이 들어가 있고요. 이렇게 양상추도 들어가 있고 면도 많고요. 식사를 마쳤습니다. 짬뽕 한 그릇과 밥까지 말아서 후다닥 다 먹었어요. 오랜만에 매운 걸 먹으니까 콧물이 아주 줄줄줄 흐르네요. 줄줄줄 흘러 아주. 아무튼 너무 맛있었습니다. 이제 딴 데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숑. 집 주변인데 이렇게 관광객들이 말을 타고 이렇게 주거 공간 쪽으로 들어와서 관광을 하고 있습니다. 또 저기 마차 운영하시는 분은 이 거리를 설명해 주시고 뭐 집 같은 경우도 오래된 집이나 뭐 이런 거 설명해 주시는 것 같아요. <laughs> 정말 흥미롭습니다. 제가 오늘 빅토리아에 와서 묵을 곳은 오션 아일랜드 인입니다. Backpacker house인데요. 가격이 저렴해서 이제 이쪽으로 했는데 backpacker house는 이제 뭐 한 방에 4명, 뭐 2명, 3명씩 자는데 그게 다 나가서 아쉽게도 그냥 private room을 주문하게 됐고요. 가격은 68불이에요. 그냥 일반 호텔보다는 가격이 싸서 선택하게 됐습니다. 근데 위치가 되게 좋아요. 바로 다운타운에 있고 어디를 가도 되게 쉬울 것 같아서 이쪽으로 선택했습니다. 이렇게 내부는 되어 있고요. 이렇게 라운지도 있고 여긴 좋은 게 아침이랑 저녁 식사를 제공해 주더라고요. 지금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고요. 아침 식사랑 저녁 식사를 지원해 주는데 가격이 이 정도면 되게 괜찮겠죠? 그리고 여기는 또 바가 이렇게 있고요. 저녁에는 또 여기서 맥주 한잔 하고 잘 수 있을 것 같아요. 또 backpacker들이 많으니까 재밌을 것 같아요. 여기서 이제 같이 맥주도 마시고 뭐 이런저런 얘기도 할 수 있으니까. 그리고 여기서 좋은 게 월로도 이렇게 방을 끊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나중에 이쪽에 길게 놀러 오게 되면 해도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. 한번 위층으로 방을 살펴보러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이렇게 키가 그래서 두 개를 줬더라고요. 하나는 마스터 키라고 했는데 마스터 키를 한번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렇게 자판기도 있고 보면은 저는 44번. 그럼 한 칸을 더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. 와, 이거 되게 크네. 저는 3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방번호는 44.
이렇게 생겼네요. 뭐 그냥 저냥 뭐 하룻밤 자기에는 뭐 그냥 잘만 할 것 같아요. 돼 있고 화장실 같은 경우는 어쨌든 공용이니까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이렇게 다른 방 같은 경우에도 여기는 제가 보기엔 private room 같아요, 다들. 이렇게 해서 1박 2일 동안 묵을 방을 들어왔습니다. 뭐 캐나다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방값이들이 다 비싸니까 이렇게 와서 하룻밤 묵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.